너무 귀한 시간입니다. 하나님께 헌신을 한다는 것은, 다짐하고 결단한다는 것은 너무나도 귀하고 귀한 시간입니다. 그저 한 번 지나가는 헌신 예배가 아니라 이 시간에 안나 여전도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헌신을 다짐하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예배를 드릴 때나 찬양을 부를 때 자주 사용하는 용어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라는 말이죠. 여러분도 이런 말씀을 많이 들으셨고 또 이런 말씀을 많이 하셨을 것입니다. 여러분, 영광이라는 단어가 도대체 어떤 의미일까요? 많은 분들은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단어를 생각할 때에 굉장히 대단한 칭찬과 상을 받는 것처럼 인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때문에 마치 우리의 삶이 하나님만을 위해 사용되는 노예적인 삶이 아닌가라는 불평을 갖는 이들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실제로 어떤 성도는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시다 라는 이 말들을 들으면서 이러한 마음을 품은 적이 있고 또 이렇게 질문을 한 적이 있습니다. 목사님, 하나님이 무슨 악덕업주입니까? 뭐든지 하나님만 영광 받으려고 하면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우리의 삶에 우리의 영광도 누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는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왜 이런 말을 하게 될까요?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올바른 개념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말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말은 본질적으로 하나님께 속한 것으로 하나님의 성품의 부수적인 것이 아니라 그 본질적인 특성을 의미합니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에게서 이것이 제거된다면, 하나님에게서 영광이 제거된다면 더 이상 하나님은 하나님일 수 없다라는 의미이지요. 결국 하나님의 영광은 하나님 자신을 나타내는 것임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린다라는 말은 무슨 의미로 우리는 이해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그 고유한 가치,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그 아름다움을 인정하는 것으로 그 특징을 공개적으로 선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공개적으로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찬양하거나 공개적으로 그분에 대해서 말하는 것을 의미하지요. 여러분, 앞서 우리가 엘리온 찬양팀과 함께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그 찬양의 영광을 우리 하나님이 기뻐 받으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말씀드린 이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렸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찬양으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우리가 인정했다라는 거예요.
찬양으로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우리가 인정하고 그 하나님의 고유한 가치, 그 하나님의 존엄한 가치, 그것을 찬양으로 올려드렸고 인정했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종 배우들이나 스포츠 스타들이 최고의 상을 받을 때 이렇게 말을 하지요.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참 멋있는 말이고 참 귀한 말입니다. 그러면 그들이 말하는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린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자기에게 쏟아지는 그 영광, 자기 자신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가치와 그 아름다움을 인정하는 그 모든 것을 누구에게 올려드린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올려드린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굉장히 좋은 고백이고 또 예배자로서 반드시 우리가 고백되어야 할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린다라는 말은 누군가가 성공했을 때만, 누군가가 높은 위치에 있을 때만 말할 수 있는 그런 고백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높은 위치에 있는 자가 이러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것을 선포할 때 공개적으로 하나님을 인정하고 공개적으로 하나님의 가치를 존중하며 공개적으로 하나님의 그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치기는 하지만 그런 자뿐만 아니라 어떠한 자리에 있든지 노동의 현장이든지 학업의 현장이든지 더 나아가 우리가 감당하기 어려운 재난의 현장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있는 그 자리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가치를 인정할 수 있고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우리는 인정하는 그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일정한 삶의 결과가 나왔을 때만 올려드릴 수 있는 영광이 아니라 어떠한 삶의 과정이든지 하나님께 우리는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명자의 삶이 바로 그러합니다. 사명자의 삶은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 그 환경과 그 상황과 그 어떤 사건에 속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지를 바르게 깨닫고 그 사명을 충실하고 바르게 살아내게 될 때에 그 자리 자리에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할 수 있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앞서 우리 강권사님이 읽어주신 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 바로 이 영광에 대한 사명자의 기도가 담겨져 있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17장을 우리가 읽었는데 이 요한복음은 AD 90년에서 100년 사이에 쓰여졌습니다. 그 당시 상황이 어땠냐면 로마의 점령 아래 교회 공동체는 매우 힘든 시기를 겪고 있었습니다. 유대인 회당에서도 쫓겨나서 몰래 숨어서 예배를 드려야 될 정도로 핍박을 받는 시대가 바로 요한복음이 기록된 그 시기였다라는 것이죠.
전도는 고사하고 인간적인 삶조차 제대로 보장받지 못한 그 심각한 상황 속에 사도 요한의 제자들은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밖으로는 핍박뿐만 아니라 그 어려운 환경들이 계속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안에서도 분열이 일어나게 되고 오랫동안 공동체를 괴롭혀왔던 여러 가지 이단들이 득세하기 시작하면서 교회 공동체, 예수 공동체는 점점 그 정통성이 흔들리는 어려운 상황 가운데 놓여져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지금 사도 요한은 그 공동체 속의 제자들에게 진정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 그 정체성을 가르치기 위해서 지금 이 요한복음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 중에 오늘 본문 요한복음 17장은 예수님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셨는지, 그리고 예수에게 허락해 주신 그 사명을 어떻게 감당하실 것인지에 대한 고백과 결단이 기록되어 있는 장이 바로 요한복음 17장입니다. 그래서요, 요한복음 17장은 대제사장적 기도라는 별명이 붙어 있습니다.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그 대제사장적 사명을 어떻게 감당할지에 대한 그 내용을 기도로 녹여냈기 때문에 요한복음 17장은 대제사장적 기도라는 별명이 붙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전체를 살펴봐야 되지만 이 요한복음 17장, 이 대제사장적 기도의 가장 핵심이 되는 간구의 내용이 무엇일까요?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 1절 말씀입니다. 우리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예수의 마음으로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절 말씀 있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아멘. 여러분, 이 기도의 핵심되는 기도가 무엇입니까? 바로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라는 문구입니다. 영화롭다, 영화라는 말은 영광이라는 의미와 동의어로 사용되는 단어이지요. 예수님은 자신의 기도를 통해 먼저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기를 원했는데 그로 인해 예수님 스스로도 영화롭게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간구해야 할 사명자의 기도의 핵심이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사명자의 기도로서의 특징은 무엇이며 우리는 어떻게 해야 이 영광을, 이 진정한 영광을 드리는 기도를 우리는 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우리 같이 한번 화면을 보면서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과 아주 친밀한 인격적인 관계 속에서 기도하기를 노력해야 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사명자로서의 십자가 사건을 앞두고 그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려는 그 예수의 의지가 보이는 기도입니다. 이 기도의 1절에 나오는 단어는 이렇습니다. 어떤 단어가 나오냐면 우리가 주목해야 될 단어가 무엇이냐면 1절을 자세히 보시면 아버지여 라는 단어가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단어는 호격이라고 해서 인격적으로 누군가를 부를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실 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칭하게 하셨지요. 이러한 호칭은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굉장히 놀라운 사건이었습니다. 권세자이거나 또 통치자이거나 승리자이셨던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른다는 것은 그 당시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예수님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기도하셨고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너희의 아버지 되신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십자가라는 가장 힘든 수난을 앞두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가장 친근한 아버지에게 나아가 아들을 영화롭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그렇게 말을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예수님은 그렇게 친밀한 관계 속에서 하나님만을 붙드는 그런 기도를 올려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사명자인 우리의 기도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 사명자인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우리는 주문처럼 그 기도를 외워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기도를 할 때 어떤 의무감으로 하는 기도가 아니라 그저 버릇처럼 식사 기도 외에 그저 하나님과의 어떤 관계 속에서 그저 의무감처럼 하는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사명자라면 정말 친밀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토해내고 우리의 삶을 내어드리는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기도의 능력은 친밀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시작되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 친밀한 하나님과의 관계는 무엇을 뜻합니까? 이 친밀하다는 것은 사랑, 신뢰를 기반으로 이루어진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사랑과 신뢰가 있어야 친밀함의 은혜를 누릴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을 잘 알 수 있는 예화가 바로 선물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에게 선물을 약속하고 또 그 받는 사람은 그 선물을 받을 것을 신뢰하면서 서로의 관계가 형성되어 가는 것을 우리는 경험해 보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너무나 사랑하시기에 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하여 신뢰의 관계 속에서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사명자가 아버지 되신 하나님과 맺어야 할 관계다라는 것을 오늘 예수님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2절 말씀 한번 보실까요? 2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다. 아멘. 이미 친밀함 가운데 있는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아버지, 그 하나님 아버지는 아들 되는 예수에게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다스리는 권세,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허락해 주셨다라고 지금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다스리는 권세를 허락해 주셨다는 것은 우리를 굴복시키거나 억압시키는 그런 용도의 단어가 아닙니다. 이 말의 정확한 뜻은 어떤 세상의 권력도, 어떤 무서운 세상의 권력도 예수님 아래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미 주고자 하는 믿는 자들에 대한 구원을 세상의 그 어떤 세력도 방해할 수 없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다스리는 권세뿐만 아니라 또 하나님께서는 아들에게 영생을 선물로 허락해 주시려 하셨습니다. 영원히 사는 그 놀라운 능력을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부어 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이 임하면 그 다음 무엇을 나타내야 할까요? 바로 인간의 반응이 나타내야 되는데 그 내용을 3절 말씀에서 우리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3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멘. 여기서 안다라고 해석된 기노스코라는 단어는 믿는다라는 말과 공용으로 쓰이는 말입니다. 즉 인간적으로 하나님이 그렇게 하심을 믿는다라는 고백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능력을 베풀어 주시고 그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믿고 그 인격적인 관계가 형성되고 그 믿음 가운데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우리는 경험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권세를 주셨고 그 권세로 인해 잠깐 고통은 있으나 그가 영화롭게 될 것임을 믿으셨습니다. 구원의 은혜가 있게 하셨음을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기도도 하나님의 이러한 인격적인 관계 속에서 우리가 기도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먼저 친밀한 관계가 형성되도록 우리는 애를 써야 하고 예배를 드릴 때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우리는 더욱더 신경 쓰고 그 친밀한 관계를 위해 우리는 사모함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인격적인 관계 형성을 위해서 나의 믿음이 더 분명하고 또 하나님을 더 신뢰하고 하나님 아버지를 더 사랑할 수 있도록 우리는 마음을 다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정리하면 사명자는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와 사랑을 받아 누리는데 그 받아 누리기 위해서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인격적인 관계를 맺어야 되고 이를 위해서 항상 기도하기 전에 먼저 기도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기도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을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깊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혹여나 하나님과의 관계가 소원해진 분들 계십니까? 사명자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기도에 나아가는 그 자리를 너무나도 어색하고 너무나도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십니까? 여러분, 그 자리가 더 기쁨의 자리가 되고 그 기도의 자리, 그 관계를 맺는 그 자리가 더 사모하는 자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그 자리에 머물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친밀해질 때마다, 인격적인 관계가 형성될 때마다, 믿음과 신뢰와 사랑으로 관계를 맺을 때마다 하나님은 사명자의 삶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더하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사명자의 기도는 자신의 자리를 지키고 사명을 다하는 결단의 기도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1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화면을 보면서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멘. 십자가의 수난을 앞두고 제자들과 심각한 대화가 16장에서 이루어지고 17장 첫 구절에서 예수님은 하나님께 때가 이르렀습니다 라는 말과 함께 아들을 영화롭게 하옵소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에서 때라는 표현이 자주 등장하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때는 바로 십자가의 죽음의 고난, 그리고 이후의 부활, 승천 사건을 향하는 시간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구원 사역을 이루시는 그 시점을 때라고 요한복음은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1절에서 말한 때라고 하는 것은 십자가의 고난이 이제 시작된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라는 것이죠. 쉽게 얘기하면 이렇습니다. 아버지여, 이제 십자가의 고난이 시작되었습니다. 나를 영광스럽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데 이 말씀에서 이해할 수 없는 표현이 하나 등장하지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구원 사역을 이루시는 그 때를 자신을 영화롭게 해달라는 기도가 기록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앞서 영광이라는 의미 기억하십니까? 그 고유한 가치, 그 아름다움을 인정하는 것, 그것을 공개적으로 마음 다해 표현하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 올려드린다라는 의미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17장 1절에서 말하는 이 영화롭게 하옵소서의 영화라는 것은 도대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예수님이 간구하시는 영화는 세상의 어떤 것이 아닙니다. 어떤 육신에 속한 것도 아닙니다. 세상으로부터 누군가가 인정받고 칭송받고 잘 되어서 풍요를 누리는 그 어떤 영광을 말하지 않습니다. 인간적인 영광이 아니라 예수님이 간구하시는 그 영화, 예수님이 간구하시는 그 영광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그 찬란함과 그 높아짐 이상의 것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엇을 의미하고 있을까요? 먼저 그 의미를 살펴보기 전에 이 영화라는 단어는 앞에 말하는 때와 연관된 것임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즉, 십자가의 사건과 예수 그리스도의 영화가 하나로 묶여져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십자가 사건과 영화가 묶여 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궁극적으로 아들을 영화롭게 하옵소서라는 이 의미는 이러한 십자가, 곧 죽음의 잔이 나에게 곧 다가오는데 내가 이 죽음의 잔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라는 기도의 의미가 담겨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영화롭게 해달라는 것은 자신을 높여달라는 의미가 아니라, 자신을 더 인정해달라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으로부터 박수갈채를 받기 위함이 아니라 내가 죽음의 잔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는 그 기도, 그 의미가 영화롭게 하옵소서라는 의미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실오라기로 하나 걸치지 아니하고 십자가에 벗김채로 못 박혀 죽어 세상의 모든 진노를 받으시고 또 구원의 사역을 이루시는 그 어려운 자리, 그 고통의 자리, 그 아픔의 자리에서 왜 예수님은 자신을 영화롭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했을까요? 그것이 이루어져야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십자가의 사건이 일어나야 온 세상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죽어가는, 아니 이미 죽었던 그 영혼을 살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나를 영화롭게 해달라는 것은 그 십자가의 죽음의 쓴잔을 내가 잘 마실 수 있도록, 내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저를 붙들어 주시옵소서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사명자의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어떤 힘든 일이 있더라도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이루시는 그 거룩한 사명, 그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갈 때에 우리를 사용하시는데 우리의 삶이, 우리의 사명이 어떠한 상황 가운데 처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내가 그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라는 기도가 우리의 입술에서 고백되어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명자가 얼마나 많은 일을 감당합니까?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사랑하는 우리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 모두가 다 사명자 아닙니까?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면서 얼마나 많은 마음의 갈등과 어려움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까?
교회 사역만 하는 게 아니기에 일상에서의 삶도 우리가 사명으로 여기며 그것도 충성을 다하기에 수많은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우리에겐 부담이고 우리에게 어려움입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된다고요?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라고 기도한 예수님의 그 기도의 마음을 담아서 주여 나를 영화롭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영화는 무엇을 담고 있다고요? 내가 이 사명의 잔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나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내가 힘든 이 사명의 자리를 잘 버틸 수 있도록, 내가 이것을 잘 감당하여 나로 말미암아 구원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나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영화롭게 하옵소서라는 기도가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그 은혜를 사모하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 그 하나님이 부어주시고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그 지혜와 그 위로와 그 힘을 경험하면서 귀한 사명의 자리를 감당할 때마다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모습을 보고 우리 안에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놀라운 십자가의 능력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어떤 기도로 나아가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화롭게 하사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그 은혜의 자리, 그 기도의 자리로 우리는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잘해서 칭찬받고 인정받는 자리가 아닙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15장 39절 말씀을 보세요. 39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누구의 아들이었도다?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죽었어요. 근데 그 죽음 가운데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바라볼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누가요? 백부장이. 여러분, 우리가 잘 되어서 하나님을 잘 드러내는 것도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잘 되어서 그 유명한 스포츠 스타처럼 어디에 있든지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이런 공개적이고 자랑스러운 입술의 고백이 여러분에게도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자리가 아니다 할지라도 내가 감당하는 사명의 자리, 누가 보지 않는 사명의 자리라 할지라도, 누가 인정하지 않는 사명의 자리라 할지라도 그 있는 자리에서 주여 나를 영화롭게 하여 주옵소서. 견디게 하여 주시고 이기게 하여 주시고 감당하게 하시고 온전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이 사명자의 기도가 선포되게 될 때에 우리가 예수처럼 죽음을 당한 일이 있다 할지라도 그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은 하나님 되심을 하나님은 나타내 주시고 우리의 모든 사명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많은 이들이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발견하게 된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감당해야 될 이 사명을 놓고 우리는 이러한 기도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지쳐 계십니까? 힘드십니까? 뭔가 다 내려놓고 그저 마냥 쉬고 싶으십니까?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영을 소생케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저 큰 교회 가고 싶으십니까? 그냥 예배만 다니고 싶으십니까? 구역장 뭐 다 내려놓고 그저 나는 그냥 예배만 편하게 드리고 싶은 마음 있으십니까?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명자는 끝까지 예수를 붙들고, 사명자는 끝까지 주님 주신 능력을 붙잡고 끝까지 사명을 감당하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자가 사명자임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예수에게 허락해 주신 다스리시는 권세, 그렇게 예수에게 허락해 주신 그 영생을 저와 여러분에게도 허락해 주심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사명자의 기도로, 우리는 예수님이 기도하신 것처럼 하나님 나를 영화롭게 하사 모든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친밀함과 하나님의 믿음과 신뢰 가운데 이러한 기도를 드릴 때마다 부어주시는 은혜를 붙잡고 끝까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주님의 영광을 올려드리기 위하여 힘써 달려가는 우리 모든 사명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